전자담배가 일반 담배보다 덜 해롭다고 믿으시나요? 사실 전자담배도 니코틴을 포함해 중독성이 강합니다. 미국 연구에 따르면 전자담배는 심혈관 질환 위험을 삼십육 퍼센트나 높일 수 있습니다. 액상형 제품은 중증 폐질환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일부는 대마 성분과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합성 니코틴 제품은 현행법상 담배로 분류되지 않아 규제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죠. 하지만 정부는 일반 담배와 동일한 규제를 추진 중입니다. 미국 에프디에이도 전자담배를 금연보조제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전자담배 사용자는 일반 담배와 병행하는 경우가 많아 금연에 실패할 수 있어요. 청소년 흡연율도 전자담배 사용 이후 다시 증가 추세입니다. 일부 일회용 전자담배에서는 중금속 오염이 심각하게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결국 전자담배는 금연이 아닌 또 다른 중독일 수 있습니다. 전자담배, 금연 보조제가 아니라 건강 위협일 수 있습니다. 미국 연구에 따르면 전자담배는 심혈관 질환 위험을 삼십육 퍼센트 높인다고 해요.
전자담배는 금연보조제가 아니라 또 다른 중독이 될 수 있으며 청소년 건강까지 위협합니다. 이 영상은 비디오 슈트로 만들었습니다.
전자담배 무작정 믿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